안녕하세요. 의정부문화원 사진반 강사 박중식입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영상으로 또 방송으로 저희 사진반을 또 알리고 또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의정부문화원 사진반의 어떤 관심과 또 사진학에 대한 여러 스킬들 중에 간단한 스킬 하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AEB 촬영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것은 캐논 카메라에 국한해서 이제 많이 촬영하는 스킬입니다. Auto pose bracketing. 이 말은 auto expose bracketing, 자동 노출에 관한 이 bracketing이라는 스킬을 연결해 준다는 그런 촬영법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카메라는 한 샷에 한 장이 찍히는 사진인데, 그러니까 원노출이다 보니까 노출이 하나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밝은 곳을 찍게 되면은 어둡게 되고 다른 곳이, 어두운 곳을 찍게 되면 다른 곳이 밝게 됩니다. 자, 이 원노출에 대한 부담감을 풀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auto expose bracketing이라는 촬영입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의 노출이 찍힌다는 이야기지요. 자, 그래서 이렇게 노출 게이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Standard, under, over. 자, 보통 우리가 원노출이니까 보통 이렇게 스탠다드에 맞추어서 이제 찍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노출법입니다. 그런데 좀 밝게 찍으려면 한 스텝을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빛이 한 스텝이 더 들어오게 돼서 사진은 밝게 찍히는 게 되는 거죠. 그 반대로 게이지가 이렇게 한 칸을 이동하게 되면은 한 스탑의 빛이 줄어들어서 어둡게 찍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눈을 찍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눈. 아주 하얀 눈을 찍기 원한다면은 스탑이 한 스탑 오버로 올라가야 되겠죠. 더 밝게 찍으려면 한 스탑이 더 올라가서 two stop을 찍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눈의 분위기가 아주 희디 밝은 그런 분위기가 있는가 하면 어슴푸레 새벽에 눈이 온 그런 이 촬영들은 약간 어두워야겠죠. 그래서 스탠다드에서 한 칸을 내려갑니다. 그러면 눈 색깔이 하얀 색깔이 아니라 약간 회색이나 푸른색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질감이 괜찮은 분위기가 있는 그런 이제 눈 촬영이 되겠죠. 그런데 이 사진을 우리가 일일이 다 채광을 해서 찍게 되는 것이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AEB 촬영을 하게 되면 한 샷에 세 가지 사진이 정확하게 찍히게 되는 스킬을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째 목적이 세 컷의 다른 노출 사진. 자, 예를 들어서 스탠다드의 사진 한 장, 그리고 언더의 사진 한 장, 그리고 오버의 사진 한 장. 그러니까 빛이 어두운 사진 한 장, 빛이 적당한 사진 한 장, 빛이 밝은 사진 한 장이 한 샷에, 원샷에 세 컷이 찍히게 되는 스킬이 바로 이 AEB 촬영입니다. 그러니까 이 촬영법은 다양한 노출을 내가 빨리 찍기 위할 때 쓰는 방법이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자, 두 번째는 이 촬영법을 단체 사진을 찍을 때 많이 씁니다. 자, 요즘은 우리가 사진사가 없지요. 카메라를 배운 사람, 또 카메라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 삼각대에 카메라를 설치를 하고 찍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찍는 사람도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들어와서 찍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타이머를 걸어놓고 뛰어옵니다. 9초 동안에. 자, 그래서 중요한 단체, 보통 우리가 단체 사진 같은 경우는 중요한 <laughs> 사진이 많아요. 그렇죠. 기록 사진이니까. 뭐 누가 시장님이 오셨다. 뭐 높은 분이 오셨다. 또 뭐 기념을 한다. 이렇게 해서 찍게 되는 기록 사진이 단체 사진입니다. 자, 그런데 찍는 사람이 당황을 합니다, 보통. 그래서 노출을 잘못 주는 경우가 많아요. 정확히 여기에 줬는데 갑자기 구름이 꼈어요. 또는 카메라가 기계이다 보니까 빛을 정확하게 채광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계이다 보니까. 자, 열심히 찍었는데 노출이 잘못 나왔어요. 큰일 나죠. 그래서 이 AEB 촬영을 하게 되면 다른 노출이 세 가지가 찍히게 되니까 그 중에 한 컷은 반드시 쓸 수 있는 마음에 드는 노출이 찍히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단체 사진에 이 AEB 촬영을 쓰게 되면 아주 실패할 확률이 없다, 이거죠. 자, 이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HDR 사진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좀 생소한 말이죠. 자, 이 말은 High Dynamic Range라는 말입니다. 자, 사진은 회화의 한 분야입니다. 회화에서 파생이 되었고, 그래서 회화적인 요소를 많이 공유합니다. 구도라든지 색감이라든지. 자, 사진에서의 중요한 요소가 색상입니다. 색상. 자, 그래서 이 HDR 사진이라고 하는 것은 High Dynamic Range, 회화성을 가진다는 이야기예요. 회화성.
결국 무슨 말이냐? 그림 같은 사진, 선명한 사진, 색상이 강한 사진, 이것을 우리가 HDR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색상이 강하게 되려면은, 자, 디지털 사진은 필름 카메라에 비해서 색상이 좋지가 못해요. 이것은. 자, 필름 카메라는 필름이라는 것이 화학작용을 통해서 발색을 하는 원리이죠. 그리고 또 인화를 하면서 화학작용을 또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디지털 카메라는 필름도 없습니다. 그죠? 이미지 센서에 맺히는 이미지를 형상화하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색상 자체가 발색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푸른색을 찍어도 잘 푸르지 않고 빨간색을 찍어도 원래의 빨간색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왜? 디지털 카메라는 아직 우리가 해상도나 화소가 그렇게까지 발전이 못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보완하는 것이 바로 편집 작업입니다. 포토샵이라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부족한 색감, 또는 부족한 노출, 또 넘쳤던 그런 노출들을 편집 보정을 하게 되는 작업이 바로 일반적으로 말씀하는 포토샵 작업인데, 사진에서는 편집 보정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HDR 사진은 이 세 장의 사진을 합치게 됩니다. 각기 다른 노출의 사진, 그러니까 색상도 다르게 되겠죠. 이 세 장의 사진을 프로그램을 통해서 합쳐서 한 컷의 사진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색상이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죠. 이것을 우리가 이제 HDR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AEB 촬영은 이 세 가지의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카메라를 통해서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